안녕하세요. 한 주간 치과계의 핫한 뉴스를 모아서 전해드리는 주간 핫식스입니다. 10월 다섯째 주 토요 핫식스 시작하겠습니다. 치협과 치과보험학회, 건강형평성 확보를 위한 치아건강시민연대가 전문가 불소도포 급여화를 촉구하는 공동성명 등을 복지부에 제출했습니다. 세계단체는 전문가 불소도포는 비용 대비 예방 효과가 커 의료비를 감축할 수 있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치협이 지난 28일 국회에서 의료인 자율징계권 확보를 위한 전문가단체 공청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공청회에서는 이수구 치협 고문이 좌장으로 참석한 가운데 김준래 변호사가 발제를 맡아 치과 의료계가 직면한 문제를 짚어보며 의료인 자율징계권의 필요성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이진균 치협 법제이사는 자율징계권에 대한 국내외 사례와 타 전문가 단체의 공청회를 통해 의료계에서 자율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최적의 방법을 찾고자 이번 행사를 기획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대한치과재료학회가 11월 26일 서울대학교 치의학대학원에서 추계학술대회 및 정기총회를 개최합니다. 보수교육 2점이 인정되는 이번 학술대회에는 서울대 치주과학교실 조영단 교수 등이 연자로 나서 치주 및 임플란트 치료에서의 조직공학적 전략에 대해 강연을 펼칠 계획입니다. 또한 본 학술대회에서는 이종률 학술상 신청을 받습니다. 학술상 대상자는 구두 발표 신청자 중 이종률 학술상 신청자에 한하며 발표 7분과 질의응답 3분을 영어로 진행해야 합니다. 대한양악수술학회가 12월 3일 삼성서울병원에서 하반기 학술집담회를 온오프라인으로 개최합니다. 이번 학술집담회에서는 서울 아산병원 구강악안면외과 이부규 교수 등이 연자로 나서 난해한 턱교정 수술 증례 해결법에 대해 공유할 예정입니다. 이번 학술 집담회는 온라인을 통해 실시간으로 중계될 예정이며 현장 참석자를 대상으로 치협 보수교육 점수 2점이 부여됩니다. 통합치의학과 경과조치가 사실상 마무리된 가운데 현재 온라인에서 시청할 수 있는 연수 실무교육 강의가 올해 말을 기점으로 종료될 예정입니다. 치과의사 전문의 교육연수위원회는 지난 14일 회의를 열고 통합치의학과 연수 실무교육 종료에 관한 건과 백서 발간의 건 등을 논의했습니다. 특히 이번 회의에서 위원회는 향후 통치 전문의와 같은 정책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하고자 참고 자료를 마련할 필요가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서울시 치과의사회가 지난 8월 폭우로 피해를 입은 회원들에게 지원 물품을 전달했습니다. 물품을 전달한 서울지부 김민겸 회장은 조금이나마 위로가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작은 물품을 준비했다고 말했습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떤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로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곰탕은 8,000원.
특곰탕은 10,000원?
특곰탕은 뭐가 다른겨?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하면 좋은겨?
아, 뭐가 달라도 다르겠쭈.
OSSTEM 임플란트.